반갑습니다, 여러분. 금요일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한 주에 주봉이 이제 완성이 되고 십일월에 월봉이 시작이 된 그런 날이었습니다. 오늘, 오늘뿐, 오늘뿐만 아니라 지금 어제 오늘 이 거래일이 조금 심심한 그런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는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어제 공시가 하나 나왔었죠. 공시가 하나 나오면서 이게 호재냐 악재냐 정확하게 판단이 안 되는 그런 뭐 말들이 많은 그런 공시가 나왔어요. 뭐 호-, 일단 대부분의 뭐 유튜버들은 호재라고 이런 쪽으로 방향을 가는 것 같은데 또 뭐 게시판은 시끌시끌 하더라고요. 일단 시간의 단일가 어제 마이너스 사 점 칠육 퍼센트 빠지면서 마감이 됐는데, 시간의 단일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다음날 이제 시가에, 시가 형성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이 시간의 단일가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분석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차트에 시간의 단일가 거래가 표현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간단한 예로 어제 보시면은 시간의 단일가 거래 종가가 마이너스 사 점 칠육 퍼센트에 끝났습니다. 시간의 단일가 치고는 큰 폭의 하락이었죠. 오늘 시가 어떻습니까? 시가 영 퍼센트의 시가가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이 제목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시, 뭐 공매도, 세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애매하게 나오는 그런 말들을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공시에 그 실적 같은 공시가 나오면 누가 봐도 호재인 거죠. 하지만 반면에 그 호실적이 뜨는 공시가 나온 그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갭상했다가 다시 쭉 밀리거나 그렇게 막 가질 못하는 종목들도 있죠. 저는 이 공시에 대한 내용을 이제 이게 악재인지 호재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막 찾아보시고 그런 거에 대한 시간을 낭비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일 대응할 수 있는 위아래 대응법을 찾는 기술적 분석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공시는 그냥 그 공시에 나온 내용만 알고 있는 정도면 됩니다. 어차피 그 똑같아요. 찾아봐도.
공시가 나왔는데 무슨 차트 분석이냐? 에이치엘비는 차트로 분석할 종목이 아니다. 이런 말들에 대한 이런 라인들 맞아 떨어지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설명이 될까요? 제가 한 가지 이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번 상승뿐만 아니라 이전에 이 상승했던 에이치엘비의 차트를 보면은 이, 이 차트는 에이치엘비 차트는 좀 이 깔끔한 차트예요. 차트가 보시면은 주봉 보시고 월봉 보시면 월봉은 지금 여기 더 그냥 깔끔하죠, 차트가. 이 차트가 깔끔하다는 거는 차트 분석하기도 쉽고 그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 종목에 대한 접근이 더 잘 먹힌다는 거예요. 이런 차트들이. 그 한 가지 예가 이 조국 관련주의 화천기계예요. 화천기계. 화천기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제 고점 잡는 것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고점. 고점 확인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밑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상한가 두 방 나오고 윗꼬리 나오고 짧은 기간에 급등을 하면서 밑에서도 어느 정도 이미 받쳐놓고 있는 이런 차트들은 큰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 상승한 만큼 그런 큰 반등도 나오는 겁니다. 차트가 죽더라도 죽기 전에는 큰 반등이 한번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이 가장 좋은 예가 지금은 아니고 한 이 년 정도 있어야 되나? 대선주들이에요. 대선주들. 대선주들이 그 대선할 때까지 날라갔다가 대선 끝나기 전에 대부분 다 죽어버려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밑에 라인에서 큰 반등이 나와요. 큰 반등이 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대 반등이 나오거든요. 지금 화천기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전에 요 밑에 선을 지금 그어놨는데 이천사백삼십오 원에서 이천백이십 원 이 구간 올 때까지는 일단 손 안 대고 기다리는 거예요. 이 구간 올 때까지는. 중간에 뭐 이런 반등 나와도 필요 없어요. 못 올라갑니다. 웬만해서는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한번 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큰 자리예요. 나머지는 이제 접근하는 구간 아니죠. 여기는 아예.
그럼 에이치엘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거의 뭐 제자리 걸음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뭐 라인을 바꾼다거나 하는 그런 경우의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현재 지금 에이치엘비가 있는 위치와 지금 오늘까지의 이 조정, 조정이에요. 이거 지금 단기 조정, 조정 구간에 대한 지금 움직임과 다음 주 월요일 시장 이 대응에 대해서 한번 이제 살펴봐야겠죠. 제가 요 구간에서 이런 횡보가 세 번이 나올 때 말씀드린 게, 지금 여기서 상승이 나와서 횡보하면서 조정이 들어가서 이런 하락이 나와야 되는 그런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왔는데, 갭상을 하고 횡보를 하고 또 갭상을 하고 횡보를 하면서 조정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런 상황은 아닌데 현재 어제 오늘 요 상황이 반등하고 그리고 또 한번 이 상승에 대한 지금 단기 조정을 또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가는 상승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조정을 받는 그런 타이밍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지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제 조정의 폭이, 조정의 깊이와 길이가 얼마나 길어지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또 상승이 결정이 되는 거죠. 이 조정은 피할 수가 없어요. 조정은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상승을 하게 되면은. 대신에 이 정도 이런 상승은 조금 그나마 나아요. 하지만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게 갭상이 제일 별로예요. 갭상이. 어느 정도의 갭상은 문제가 안 되는데 한 오 퍼센트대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맥시멈으로 잡아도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정도 가까운 그런 갭상이 나오게 되면은 추가 슈팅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깊은 조정을 들어갑니다. 깊은 조정을. 그 이유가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이제 선들이 제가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 선들은 새로 생기고 무효가 되고, 저점이 깨지고 깨지고 이제 새로운 저점을 만들면은 그 저점을 만들고 이제 반등을 하면서 깨져야 될 저항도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고점을 깼을 때 똑같은 거예요. 이 고점을 깨고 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이 지지 라인들도 같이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급등이 나와버리면 이 라인들이 같이 따라가지를 못해요. 따라가지를. 따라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올라와도 그 언저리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얘가 추가 슈팅이 안 나오고 조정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하락폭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하락폭이. 그게 기술적 분석에서는 이번 이 큰 하락폭의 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주가가 계속해서 천천히 우상향하는 이런 모습을 그리면은 여기에 있던 라인들이 같이 이격이 크지 않게 올라가는 그런 이제 모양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을 이제 조정을 받아도 받쳐주는 라인들이 같이 따라가서 그 이격이 작기 때문에 이런 이 정도의 깊은 조정은 안 나오고 대부분 짧은 조정으로 끝나고 또다시 상승하는 그런 완만한 이제 상승을 그리면서 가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이 조정받고 있는 구간들이 아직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슈팅이 나온다거나 상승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가지기는 좀 일러요. 아직은. 현재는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라인을 계속 확인을 하면서 대응만 할 뿐입니다. 지금은. 자, 아까 얘기한 공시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이런 이제 대응 자체가 없이 진행을 하게 되면은 오늘 장 초반에 마이너스 삼 점 오칠 퍼센트까지 쭉 빼버리죠. 이 라인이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거 빠져도 버-, 라인만 버티고 있으면은 홀딩이에요. 다시 끌어올려 가지고 지금 라인 위로 올라와서 지금 지지되는 모습. 차라리 사도 되는 구간이에요. 없으면은. 없으면은 한번 들어가 보고 수익 나는 짧게라도. 그리고 반대로는 이런 슈팅 난다고 지금 삼 퍼센트대 올라간다고 사서 될 거 아니겠죠. 여기서는 제 라인에서만 매매를 진행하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야, 그리고 끝까지 가지고 가도 되는 그 삼 번 라인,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뭐 크게 뭐 흔들리지도 않을 거예요. 거의 뭐 삼십 퍼센트대 수익이 나오니까는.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모양이 조금 괜찮아졌어요. 이 하락이 빨리 급하락이 나오면서 큰 반등이 나오는 바람에 지금 조정 구간에, 일봉도 조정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 조정을 받고 있다는 그 추세가 판단되는 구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진입을 했는데 지금 조정 구간에 진입을 하면은 주가가 이런 형식으로 조정받는 그 기간과 똑같이 캔들이 하락을 하면서 바닥을 찍고 와야 되는데, 지금 조정받는 구간에 진입을 하고 조금 더 조정을 봐야 되는, 한 며칠 힘이 있다면은 바로 또 밀어 올릴 수도 있지만은 현재 상태로는 조정을 조금 더 볼 수도 있는 그런 추세인데, 현재 주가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밑에서 조정을 받는 게 아니라 추가 조정을. 그리, 그리고 누가 봐도 좋은 거는 오일선 뭐 꺾였다는 거겠죠? 상방으로. 현재로서는 에이치엘비 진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라인 바꾸거나 수정할, 수정할 만한 그런 라인은 없습니다. 다만 현재 이 횡보 구간에 대한 이 단기 저항 구간만 잡는다면은 십칠만 삼천백 원 그리고 십칠만 백 원이에요. 십칠만 백 원. 현재 단기 저항 구간이에요. 추가 상승하려면은 요 구간 당연히 올라서는, 올라서서 돌파하는 모습이 먼저 나와야겠죠. 그리고 최종은 똑같습니다. 최종도 요 윗구간. 진짜 크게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주봉도 이번 주 주봉 잘 마감됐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 없고, 월봉 같은 경우에도 뭐 오늘 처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두고 봐야 됩니다. 일단 시가 형성은 뭐 나쁘지 않았으니까. 자꾸 에이치엘비만 하다 보니까 이 다른 좋은 종목들이 많은데 좀 놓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명과학 보기 전에 간단히 하나 엄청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상한가 기록하고 오늘도 큰 폭의 상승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이 오늘 고가가 보시면은 만 삼천이백오십 원이에요. 만 삼천이백오십 원. 그리고 종가가 만 이천삼백 원에 끝났어요. 일봉보다는 이거를 월봉으로 보셔야 돼요. 이 종목은 나노메딕스를 계속해서 이 그래핀 관련주로 해가지고 제가 좀 봤었는데, 얘가 그 전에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월봉 마감이 이십 선을 돌파를 하지를 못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십 선 돌파를 하지를 못했다는 게. 위에 이제 목표가를 가지고 갈 수 있는 라인이 하나 있는데 이 이십 선 돌파를 못하면서 그 라인이 계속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갖고 있으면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 상한가 나오면서, 어제 월봉의 마지막 날 상한가 나오면서 월봉이 이십 선을 돌파를 하는 그런 뭐 캔들로 마감이 된 게 아주 의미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오늘 또 뭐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급등을 한 걸 수도 있지만은, 그냥 간단히 이제 목표가만 딱 가지고 간다면은 만 오천사백오십 원이에요. 조금 욕심 줄여가지고 만 오천사백 원. 만 오천사백 원까지는 간다고 봐요, 지금. 갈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만 오천사백 원까지는. 근데 타이밍을 좀 봐야 됩니다. 매수 들어갈 타이밍. 우선은 딱 요렇게만 만 오천사백, 만 오천사백 원이면 지금 오늘 종가 대비해가지고 만 이천삼백 원, 만 오천사백 원, 이십오 퍼센트네요. 이십오 퍼센트. 오늘 종가 대비 목표가가 이십오 퍼센트짜리. 타이밍을 한번 봐야 되는데, 월요일 시장에 타이밍 안 나오면은 일단 소량 담아도 괜찮은 종목일 것 같아요. 만 오천사백 원 이상으로는 이제 움직임 보면서 접근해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에이치엘비로 치자면 한 요 위치가 한 육, 칠만 원 정도대? 그 정도 위치랑 비슷한 그런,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여기서 지지 확인 안되고 다시 떨어졌다가 지금 돌파 못하고 저항으로 완전히 바뀐 모습 보이시죠? 절대 들어갈 자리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 팔 퍼센트짜리 나왔는데 나왔다고 요 위에서 살 지금 타이밍이 아니란 거예요, 생명과학은.
슈팅 나온다고 따라갔다가는 물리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그 이 주가의 대부분은 이 제가 라인 그어드린 요 구간, 그리고 여기는 선이 하나밖에 없죠. 한 몇 호가 이래 왔다 갔다는 상관없어요. 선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구간 제일 위에 거는 이제 최종 저항으로 일단 잡은 거기 때문에 현재 이 나타나 있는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봤을 때 보면은 아, 이만 원까지만 봐도 되겠어요. 이만 원에서 지금 사만 원 정도의 이 주가가 가지고 있는 이 최대치 사만 원의 한 절반 정도 중에서 실제 매매를 할 만한 구간은 엄청 작다는 거예요. 엄청. 요 라인들 안에서. 나머지 구간은 잘못 들어갔다가는 이제 크게 물리는 다 그런 자리들입니다. 보시면은 상한가 찍고 슈팅 나오는 거 따라갔다가 물리고, 절대 가는 종목에 그 올라타가지고 슈팅에 올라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슈팅에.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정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다리면은 자리에 다 와요. 그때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자, 파워도 보시면은 연두색 선, 제가 어제 이 단기 저항이라고 그어드렸죠. 오늘 슈팅 나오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여기서 샀으면은 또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제가 권해드리는 자리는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 기다리고 있다가. 다음은 헬릭스미스입니다. 크게 뭐 라인을 바꿀 게 없고, 그 어제 꺼놨, 어제 뭐 추가했던 라인, 그 전에 꺼놨던 라인들에서 다 움직임이 그 기준으로 일어나고 있으니까는 영상이 좀 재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뭐 새로 끊는 것도 없고 뭔가 자꾸 확인만 하는. 일단 그, 그래도 헬릭스미스 보겠습니다. 헬릭스미스는 지금, 헬릭스미스도 똑같아요. 지금 이 라인을 제가 안 바꾼 지 한참 된 것 같은데, 분봉 보시면은 위에 라인, 뭐 일 번 라인이죠. 십만 삼백 원에서 구만 구천 원. 한번 이제 이게 이탈을 하는 순간 돌파가 안 되죠. 돌파. 저항이 되면서. 헬릭스미스는 밑에서 기다려야 돼요. 살 때가 아니란 거예요. 지금 헬릭스미스는 기회가 올 겁니다. 지금 팔만 사천칠백 원인데 밑에가 예전부터 말씀드린 요 밑에 담아 볼 만한 구간은 팔만 육천 원부터입니다. 큰 폭이 팔만 육천 원부터 한번 담아 볼 만한 그런 구간이 됩니다. 주봉 보시면 슈팅 두 번 나왔죠. 밑에서 떨어질 때 담았으면은 최대 육십 퍼센트 딱 그 위에 선에서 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 주 또 한 번 떨어지고 담으면은 그 다음 주에 또 이제 위에 선까지 해서 최대 삼십일 퍼센트 정도 나오는. 마지막으로 신라젠입니다. 신라젠 오늘 갭하락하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하락을 했는데, 분봉 보시면은 이미 첫 봉에서 끝나버렸죠. 이탈하면서 첫 봉에서. 그리고 여기를 자꾸 두드리면은 안 좋은 거예요. 자꾸 두드리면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적기의 그 가장 좋은 매수 자리, 이 자리죠. 요 자리 한번 기다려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제일 중요한 에이치엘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이 상부에서 거의 뭐 고점 부근이죠. 종가, 종가상 했을 때는 뭐 폭은 조금 이제 가격대가 있고 캔들이 커졌기 때문에 이 캔들 하나하나가 등락이 심하고 하기 때문에 이 가격대가 좀 차, 갭은 있지만은 현재로서는 고점 부근에서 조정을 받는 좋은 흐름이에요. 이거를 자꾸 쪼개고 쪼개고 분봉으로 나누고 나누고 들어가면은 이게 뭐 더 보기 힘들어요. 너무 쪼개면은 길게 이제 가져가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현재로서는 일봉에 대한 이 조정이 짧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주봉하고 월봉은 여전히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뭔가 이 자꾸 이 같은 라인을 자꾸 설명을 하려니까는 뭔가 좀 지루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시간이 벌써 열두 시가 넘었네요. 아무튼 주말 푹 쉬시고 월요일 시장 또 힘차게 대응할 수 있게 푹 쉬시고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